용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미터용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 소식을 전달할 수 있게 돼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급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오늘 드릴 소식은 농구공에 대해서인데요. 일단은 기존에 지금 선수들이 쓰는 농구공 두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고 나서 제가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농구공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존에 쓰는 농구공입니다. 이게 몰텐 7호, 현재 공식 저희 이제 구단에서 쓰고 있는 공식 농구공입니다. 이 몰텐 농구공에 대한 평을 하나 해드릴게요. 굉장히 개인적인 평입니다. 제 개인적인 평인데 몰텐은 미끄러워요. 이게 너무 미끄럽습니다. 이 가죽이 너무 별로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이 몰텐 공이 크기가 조금 작은 느낌이 들거든요. 한 손을 잡기가 되게 힘듭니다. 새 거일 경우에, 이거는 여러분들 클래스에서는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니까요. <clears throat> 그립감이 좋지 않, 이게 조금 단점이에요. 무거운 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가장 이제 현재 많이 쓰는 농구공이 이거 나이키 4000. 이번엔 또 조금 바뀌었는데 나이키의 가장 대표적인 농구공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최근에 좀 바뀐지 모르. 어쨌든 이 농구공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고무랑 합성 가죽. 이 재질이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더 좋습니다. 나이키 농구공은 약간 장점이 많아요. 개인적으로는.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미끄럽지 않다. 반대로 이거는 그립감이 좋다. 이 미끄럽고 미끄럽지 않고가 볼 핸들링에서 좀 차이가 나게 됩니다. 드리블 할 때 그립감이 좋으면은 볼이 착착착 이제 손에 잘 감기고 살짝 어긋나도 잘 들어오는데, 그립감이 좋지 않으면 볼이 쉽게 빠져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백드리블이나 스핀 무브 이런 거 할 때 드리블이 굉장히 많이 빠지게 됩니다. 슛할 때도 펌블도 되게 많이 나고요. <clears throat> 나이키 같은 경우 그립감이 좋다. 근데 무게가 조금 더 나가는 느낌 들어요. 근데 사실 이거는 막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이키 농구공을 몰텐 농구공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. 프로에서 지금은 좀 적응을 한 상태이긴 하지만 몰텐의 이 미끄러운 거, 그립감이 좋지 않은 거, 이거는 저에게는 진짜 엄청 큰 단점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몰텐 농구공 정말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진짜 주제를 설명해 드릴 때가 왔습니다. 몰텐의 새로운 농구공이 나왔습니다. 새로운 농구공이 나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먼저 설명 하나 드릴게요. 이 농구공을 제가 처음 원래 알고 있었어요. 어떻게 알고 있었냐? 시상식 썰이 하나 있습니다. 이제 보통 시상식을 가면은 이제 맨 뒤에 이렇게 해서 이제 카메라나 이런 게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이제 관계자분들이 계십니다. 이제 테이블이 되게 많아요. 이제 여기 이제 선수 테이블부터 해서 테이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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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블 하고 이제 이 앞에가 무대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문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팬분들이 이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여기에 카메라를 이제 막 들고 계십니다. 그런데 이제 저희 KCC 이제 테이블이 거의 맨 뒤쪽에 여기 그리고 여기 아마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썼었는데 제가 아마 한 이쯤 앉아 있었습니다. 이쯤 앉아 있었어요. 선수들 있고. 근데 저희 팀 매니저 형이 공 하나를 들고 오시더라고요. 몰텐 공이었는데 저는 딱 첫인상이 어땠냐면은 예쁘다. 예쁘다였어요. 일단 농구공이 예쁘게 생겼어요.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농구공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막 한 명씩 한 명씩 막 만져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앞에 딱 와서 제가 딱 만져보는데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. 몰텐 농구공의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그립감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. 나이키 그립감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. 너무 과하다라고 느끼는 사람도 분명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 몰텐 농구공의 그립감은 굉장히 적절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약간 화려하게 생겼거든요, 이 주변에. 근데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과하지 않고 농구공에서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멋을 좀 살렸다 딱 느꼈습니다. 근데 이제 매니저 형이 얘기를 하는 게 내년 KBL에서 아마 공인구로 사용하게 될 것 같다라고 딱 얘기를 하는데, 와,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이 농구공을 이제 메인으로 쓰면은 내가 농구 좀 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확실히 공에 대한 핑계는 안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 농구공이 제가 그 품번을 몰랐었는데 오늘 우연히 카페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B7G 5000 FIFA 2019 농구 월드컵의 공인구로 쓰인 농구공입니다. 세븐이라는 건 제가 보기에는 카페에서 따온 이제 name인데 아마 세븐이 그 호수를 나타내는 게 아닌가 싶어요. 남자공 같은 경우는 7호거든요. 보시면은 재질 같은 부분에서도 굉장히 큰 차이를 보입니다. 딱 보시기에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일단은 제가 그 만져본 촉감이나 이런 걸 알고 있으니까 그것을 바탕으로 얘기해드리면 훨씬 더 몰텐 특유의 그 약간 플라스틱 느낌의 가죽보다는 훨씬 더 나이키 가죽에 더 가깝다는 느낌이 듭니다. 훨씬 더 부드러워요. 맞아요. 부드럽고 가죽 자체가 되게 촉감이 잘 잡힙니다. 지금 보니까 월드컵 공인구, 차이나 공인구라 그런지 약간 이런 마크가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. 근데 네, 이 마크가 제가 보기엔 굉장히 예쁩니다. 농구공에서 살릴 수 있는 최대한의 멋은 아마 이 부분 정도에 이렇게 마크를 넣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일 예쁘게 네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포장도 굉장히 되게 괜찮게 되어 있네요. 근데 가격이 되게 사악합니다. 가격이 되게 사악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농구공이 있다라고 조금 일찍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지금 찍게 된 거고요. 14만원 정도 지금 하는 걸로 보이네요. 아, 근데 이거는 기존 농구공, 그 일반적인 그 농구공에는 그게 없네요. 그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게 없고. 근데 이미 가죽 자체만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역대급 농구공입니다. 제가 여태까지 만져봤던 농구공 중에는 제일 좋았어요. 단지 딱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내구성은 장담을 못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경험해보지 않아가지고 내구성에 대해서는 아직 장담을 못 드리겠어서 이거를 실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그냥 편하게 말씀드리기에는 가격도 가격이고 조금은 아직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제가 본 농구공 중에서는 제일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국내에 정식 발매가 되게 되면은 못해도 10만원대가 넘어가지 않는 가격에서 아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소장 가치가 있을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지만 이 농구공 몰텐 B7G 5000 굉장히 괜찮은 농구공이고 역대급 농구공이라고 할 만한 농구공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번 시즌 아마 정식적으로 기사가 뜨진 않았지만 KBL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공식구기 때문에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. 국제대회 공인구로 이번에 쓰이는 농구공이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였고, 앞으로 이런 소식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제가 선수다 보니 빨리빨리 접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한번 얘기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후딱후딱 만들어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